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십 장입니다. 사월 십이일 열왕기하 십 장을 해놨는데 십 장은 삼십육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진 않고요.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오백칠십팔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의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열왕기하 구 장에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가 이스라엘 왕 요람을 죽을 뿐만 아니라 그의 어머니인 이세벨을 죽이고 또한 유다 왕 아하시야까지 죽이는 그 말씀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냥 죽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합의 집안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셨었는데 그 심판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서 예후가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아합과 왕들과 그리고 왕후는 죽였으나 아직 그 아합의 남은 아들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남은 아들들을 모조리 다 죽이는 장면이 십 장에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십 장의 내용들이 좀 긴데 살펴보면서 교훈받을 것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 장 일 절에서 보시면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라고 하면서 여전히 아합의 그 가문에 여러 아들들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칠십 명의 아들은 사마리아에 있게 되는데 그 아들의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 있는 여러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라고 하면서 칠십 명의 아들이 있고 또 귀족들이 있고 그 아들들을 교육하는 그런 장로들, 그런 교육하는 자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무슨 편지를 썼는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썼습니다. 이 절 보시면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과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집을 위하여 싸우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지금, 지금 이스라엘의 왕을 죽였다. 그런데 아합의 아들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으니 한 명의 아들이 죽었다고 왕이 안 되는 거 아니니 그 칠십 명의 아들 중에 가장 정직하고 또 어질고 왕이 될 만한 사람을 세워라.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나와 싸워보자. 너희는 성도 있고 무기도 있고 어진 왕도 있으니 나와 한번 겨뤄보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이렇게 편지를, 편지를 받아보자 그 귀족들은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사 절 보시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예, 예후에 의해서 예, 이스라엘 왕이었던 요람과 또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모두 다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왕이 예후를 감당하지 못했는데 지금 또 다른 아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저 예후를 감당할 수 있겠는가? 그렇지 못하겠다. 우리는 왕을 세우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편지를 써서 예후에게 아, 우리는 왕을 세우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왕입니다. 당신이 어떤 명령을 하든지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항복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자 예후는 다시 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그 내용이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들으려거든 너희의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아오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예, 아, 예, 편지를 이렇게 썼습니다. 내 말을 들으려거든 아, 주의 아들 된 사람들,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들 칠십 명을 다 잡아서 내게 가져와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머리를 요구하자 그 귀족들은 그 예후의 말을 그대로 듣고 자기가 교육하고 또 기르고 양육하는 그 모든 칠십 명의 아들들을 머리를 베어서 자루에 담아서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후는 자신의 힘을 쓰지 않고 윽박지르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와 함께 있었던 왕자들을 다 죽이게 되고 예후 앞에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죽임을 당한 일로 인하여서 예후는 어떻게 말하는가? 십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십 절 보시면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라고 말하면서 내가 그냥 죽인 게 아니고 여호와께서 아합에게 하신 그 예언의 말씀, 그 말씀이 실현된 것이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실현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아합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뿐만 아니라 그 집안에 속한 그 모든 자들이 여로보암과 같이 다 집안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는데 그렇게 되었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더 그에 속한 모든 사람까지 다 처형하는 장면이 십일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그와 연관된 귀족들이나 또 심지어 제사장들 다 죽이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아합의 그 죄악의 씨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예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모든 것들을 실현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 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에 있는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으나 사마리아만 있었는가? 그렇지 않고 다른 지역에도 이 아합의 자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시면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 형제들 만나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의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무덤 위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네, 여기서 아합의 다른 아들은 좀 이따 나오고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유다의 왕 아하시야 형제들을 만난 것입니다. 예, 유다의 왕 아하시야 형제들을 만나서 또 그 형제들을 다 죽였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이제 십오 절에 이렇게 또 나옵니다. 십오 절 보시면 예, 레갑의 아들 나답을 만나서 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내가 열심히 내서 한다라고 말하면서 예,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칠 절 보시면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 남아있는 바 아합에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그 말씀을 예후를 통해서 다 이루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아합의 집안에 속한 그 모든 사람들이 진멸되고 아합에 의해서 심판되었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예후는, 예후는 그 아합이 저지르게 되었던 그 근본의 내용들을 해결, 해결해 나갑니다. 그건 무엇이었는가? 여로보암 왕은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문제였는데 아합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상, 우상들을 들여와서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후는 아합이 저질렀던 그 바알과 아세라상, 우상들을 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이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건너뛰어서 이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 예후가 레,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있지 못하게 하리라 하고, 또 건너뛰어서 이십오 절 보시면 <clears throat> 번제를 드리게 다음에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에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리라 라고 하면서 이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을 다 모아서 제사 드리게 하고 한꺼번에 모였을 때 다 죽일 뿐만 아니라 그 우상을, 우상을 다 헐고 그 신당을 변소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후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하기 위하여서 아합 집안에 속한 모든 사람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바알 신상과 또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속한 사람들을 다 처형하는 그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면 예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우상과 우상을 섬겼던 그 왕을 처단하는 아주 잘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나 그조차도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잘 선용하지 못하고 그 기회를 잘 선용하지 못하고 여전히 부패와 타락 가운데 우상 숭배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는가 보시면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시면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것은 잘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십구 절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바알을 없앤 것은 좋았으나 여전히 단과 베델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우상 숭배의 모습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도 삼십일 절에서도 그의 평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보시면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전심으로 율법을 지켜야 하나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다시 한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면서 그도 또한 그 죄악 가운데 여전히 있었다라고 평가하면서 그가 얼마 동안 통치하였는지 또 예후가 어디서 죽었는지 마지막에 그리면서 이 내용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 장에서는 구 장에 이어서 아합에 대한 심판의 성격으로서 예후가 아합의 집안, 집안에 속한 사람들을 다 찾아서 관련된 사람들을 다 죽일 뿐만 아니라 바알을, 바알의 우상들을 그리고 그를 섬기는 사람들을 다 죽였으나 여전히 그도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고 정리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통해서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아합의 집안을 예언하신 대로 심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아합이 범한 죄, 그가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하는 일, 그 불의를 저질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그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불의한 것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그것에 대해서 가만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또 불의하지 않고 공의하는 일을 더욱 힘써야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실현된다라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합의 때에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 집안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였는데 시간이 되어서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그 심판이 말씀대로 실현되는 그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줄 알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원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부지런히 읽고 깨달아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에 힘써야 될 것입니다. 가려지고 감추어진 뜻, 그것을 알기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우리에게 주어진 나타난 뜻에 대해서 더욱더 잘 깨닫고 그대로 순종하게 힘써야 될 것이고, 특별히 사월 고난과 부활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는데 부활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만 끝이라고 하면 우리같이 불쌍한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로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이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주님과 같은 모습으로 부활하셔서 주님과 영원한 삶을 살 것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들을 믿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의 주님과의 삶이 있다라는 것들을, 그것을 준비하고 훈련하는 기간으로서 알아 우리는 그런 삶을 준비하고 훈련하는 기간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교훈을 드리자면, 예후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불의에 대해서, 아합에 대해서 심판하는 역할을 잘 감당했지만 그조차도 또 불의하여서 우상을 섬기는 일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으로 평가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잘 선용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만 쓰임 받아야지 악한 모습으로 드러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후도 좋은 기회와 또 좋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 기회를 선용하지 못하고 또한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받은 기회와 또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면서 그 뜻을 이루기에 힘쓰는 주님의 선한 도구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후가 아합, 아합의 집안을 멸망시키고 또 바알 섬기는 것을 음, 금하였으나 음, 여전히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하였다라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아합과 같이 불의와 또 죄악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하신 줄을 믿고 세상, 세상의 불의와 죄악에 대하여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자신의 죄악들을 적나라하게 살펴보며 날마다 회개하고 정직하고 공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줄을 알아 우리가 행하고 또 깨달아야 할 말씀들에 대하여 더욱 집중하며 내게 주어진 기회를 선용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월은 고난과 부활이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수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으셨던 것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여러 가지 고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내생을 기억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신앙과 천국 소망으로 주어진 삶을 힘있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큰 산불로 인하여 많은 사상자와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피해 복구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혼란과 갈등과 타락이 싸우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영광과 능력이 온전히 선포되며 드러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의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붙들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